어, 안녕하십니까? 어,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 용해도 차를 이용하여 어, 분리한다는 그 추출하고 거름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용해도 차이를 이용해서 혼합물을 분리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재결정 그리고 분별 결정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봅시다. 어, 불순물이 섞여 있는 천일염에서 어떻게 깨끗한 소금을 얻을 수가 있을까요? 이거는 여러분들 재결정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보통 소금을 천일염이라고 부르면은 천일염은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교과서에서 배웠듯이 염전에서 바닷물을 이제 말려가지고 증발시켜가지고 얻은 소금을 천일염이라고 하고, 뭐 정제염 이런 거는 여러분들 바닷물을 전기분해해가지고 얻은 소금을 어, 정제염 뭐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어, 자, 그러면 선생님 방금 말했던 여러분들 염전에서 바닷물을 증발시켜서 얻은 이 소금 있잖아요. 자, 이거는 어, 천일염을 이제 물에 녹였잖아. 근데 그 천일염을 얻을 때 여러분들 염전에서 소금만 있는 게 아니라 흙도 있고 그 다음에 티끌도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 불순물이 섞여 있단 말이야. 그래서 어, 천일염을 물에 녹어, 녹인 다음에 거름장치로 거르면은 이제 물에 녹지 않은 불순물이 제거되겠지. 그래가지고 이 소금물을 증발시키면 깨끗한 소금 결정을 우리가 얻어낼 수 있다. 석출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예로 보았듯이, 자, 여러분들 어, 학습지에 어, 재결정의 예를 두 가지 쓰시오라고 하는데, 천일염의 정제가 예의 첫 번째에 해당하겠습니다. 어, 자, 이런 방식으로 불순물이 섞여 있는 고체 물질을 용매에 녹인 다음, 자, 예를 들면 천일염과 먼지나 티끌 같은 불순물이 섞여 있습니다. 불순물. 그래서 용매에 녹였다. 여기서 말하는 용매는 물이겠죠. 자, 물에 녹이는 것은 천일염이 물에 녹는 거야. 그 다음 용매를 증발시키거나 또는 다른 방식으로 온도를 낮추어주는 방식으로 순수한 고체 물질을 분리하는 방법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자, 따라해 보세요. 재결정, 재결정이라고 합니다. 자, 불순물이 섞여 있는 고체 물질을 녹여가지고 어, 순수한 고체 물질을 얻어낼 때 두 가지 방식이 있다. 첫 번째 뭐? 용매를 증발시킨다. 또는 두 번째, 온도를 낮추어준다. 이 두 가지 방식의 재결정이 있어. 자, 재결정 첫 번째 얘는 천일염의 정제 어, 알려줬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온도를 낮추어서 재결정을 통해서 고체 물질을 알아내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순물이 섞인 질산칼륨이 있습니다. 질산칼륨의 재결정에 대해서 알아볼까? 자, 그러면 소량의 염화칼륨이 섞여 있는 얘가 불순물이야. 불순물. 그리고 우리가 순수한 결정을 얻어내고자 하는 것은 어, 질산칼륨이다. 질산칼륨. 우리의 이제 목표입니다. 목표. 그래갖고 질산칼륨을 높은 온도의 물에 녹이게 되면은 질산칼륨도 녹고 염화칼륨도 둘 다 녹잖아. 맞죠? 근데 보시다시피 염화칼륨은 온도에 대한 용해도 차가 적고요. 질산칼륨은 온도에 대한 용해도 차가 큽니다. 참고로. 자, 그러면 높은 온도의 물에 녹여가지고 둘 다 용액을 냉각을 하게 되면 용해도 차가 큰 뭐가 결정으로 석출되느냐? 그렇죠. 질산칼륨이 석출됩니다. 소량의 불순물인 염화칼륨은 이 용해도 곡선에서 보시다시피 온도가 냉각돼봤자 그 용해도가 그대로예요, 거의. 그래서 그대로 용매 물에 녹아있단 말이야. 석출 안 됩니다. 뭐만? 질산칼륨만 석출됩니다. 즉 여기서 봤을 때, 여기서 보다시피요, 재결정은요 딱 하나의 물질만 석출됩니다. 아시겠죠? 이게 재결정이야. 자, 다시 한번 정리됨, 정리하자면 이 질산칼륨이 석출될 때 소량의 염화칼륨은 어떻게 돼 있다고? 어, 포화 상태에 이루지 않았으니까 용액에 그대로 녹여 있고요. 어, 냉각한 용액을 거름 종이로 거르게 되면 질산칼륨 결정을 어, 우리가 분리할 수 있습니다. 어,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도 재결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자, 이번에는 염화나트륨 그리고 붕산이 섞여 있는 두 고체 물질이 섞인 혼합물을 우리가 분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 이백팔십일 쪽에 해당합니다. 염화나트륨 이십오 그램 그리고 붕산 이십오 그램이 섞여 있는 어, 이 혼합물을 물 백 그램에 넣고 다 가열시켰습니다. 자, 온도를 높이면 용해도가 올라가잖아요. 맞죠? 다 가열됩니다. 그럼 녹죠. 자, 참고로 얘기, 참고로 용해도 곡선 보세요. 자료 이 번입니다. 염화나트륨은 여러분들 용해도가 삼십오 점 구인데 대충 삼십오쯤 되죠. 근데 온도에 따라서 어때요? 용해도 변화가 거의 일정하죠. 근데 붕산 어때요? 온도에 따라 용해도 변화가 이렇게 엄청나게 큽니다. 이 사실을 아시고요. 자, 이 수용액을 이십 도씨까지 냉각을 한 다음 거름장치로 걸려서 석출된 고체를 분리한다. 자, 이십 도씨까지 냉각하면 붕산의 용해도가 몇 도일까요? 아, 용해도가 오입니다. 오.
자, 거른 용액을 가열하면서 물을 반 정도로 증발시킨 다음 석출된 고체를 걸러 다시 분리한다. 자, 아까 여러분들 어, 이십 도씨까지 냉각을 하게 되면요. 근데 아까 봤다시피 용해도 곡선 보면 이십 도까지, 이십 도까지 냉각되더라도 염화나트륨은 용해도 그대로잖아. 그럼 염화나트륨 녹아있어. 녹아있고요. 붕산이 문제인 거야. 붕산이 용해도가 얼마나? 물 백 그램에 오죠. 그래서 붕산이 이십오 그램 녹아 있었는데 용해도가 물 백 그램에 오 그램까지만 녹아 있어. 그러면 붕산이 이십 그램 석출된다. 꼭 알고 있어야. 자, 거름장치로 걸러 석출된 고체는 여기서 붕산입니다. 이십 그램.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고, 자, 그 다음 이렇게 거름 용액을 가열을 합니다. 그럼 물만 날아가잖아요. 반 정도. 자, 물만 날아가면은 뭐가 석출되냐면요, 염화나트륨이 석출됩니다. 염화나트륨. 왜냐면 어, 염화나트륨이 어, 그 이십 도씨에서 삼십, 어, 삼십오 점 구로 했잖아. 자, 그 온도에 따라서 변화가 없는데, 어, 그 물을 반 정도 날렸으면 물이 오십 그램이잖아. 그러면은 염화나트륨이 얼마까지? 한 십칠 그램까지만 녹아 있을 수 있어. 근데 염화나트륨 처음에 이십오 그램 넣었잖아. 그럼 이십오 그램 빼기 십칠 그램 정도는 어떻게 되느냐? 석출됩니다. 염화나트륨이. 이해하시겠죠? 이 과정을 잘 생각해 봐봐. 자, 이렇게 거른 용액을 이용하여 다시 아까 과정 이 번, 어, 다시 냉각시켜 가지고 석출되는 고체를 붕산을 분리하고, 또 과정 삼을 통해서 또 증발시켜 갖고 염화나트륨 분리하고, 계속 이 과정을 반복하게 되면 우리가 대부분의 물질을, 대부분의 염화나트륨과 붕산을 분리할 수가 있습니다. 좀 노가다겠죠? 계속 반복해야 되니까. 자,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자료 일에 이에서 어, 용액을 이십 도까지 냉각하면 어떤 물질이 석출된댔어요? 어, 붕산이 이십 그램 석출되고, 다시 계산해 보세요, 여러분들. 자, 자료 일의 삼에서 석출되는 물질은 뭡니까? 자, 아까 얘기했듯이 염화나트륨이고요. 자, 자료 일의 사 과정에서 과정 이, 삼을 여러 번 반복하는 이유가 뭐냐? 바로 염화나트륨 붕산을 대부분 분리할 수 있다. 반복을 하게 되면. 자, 이 실험 과정을 이제 정리를 해가지고, 자, 아까 염화나트륨처럼 온도에 따른 영, 용해도 차가 작은 고체 물질, 붕산처럼 용해도 차가 큰 물질이 섞여 있을 때 재결정을 계속해서 반복해 가지고요. 여러분들 아까 재결정을 반복하면서 붕산을 얻을 때는 온도를 냉각했잖아요. 맞죠? 온도를 냉각하면서 석출했잖아. 소금을 얻을 때는 어떻게 했어? 어, 소금을 얻을 때는 어, 엔에이씨엘을 얻을 때는 어, 증발을 시키면서 막 석출했잖아요. 맞죠? 이런 식으로 재결정을 반복합니다. 한 번만 하는 게 아니라 반복하면서 각각의 성분물질, 붕산도 염화나트륨도 분리하는 방법을 자, 따라해 보세요. 분별결정, 분별결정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분별결정과 재결정의 차이를 이해하면 끝입니다. 지금 재결정은 냉각을 하든가, 아, 증발 빼먹었네. 증발을 통해서 고체물질 딱 한 가지를 얻는 거를 재결정. 분별결정은 재결정을 반복해서 혼합물의 성분물질을 모두 분리합니다. 자, 재결정을 반복한다. 꼭 알아두세요. 자, 오늘 일찍 맞춰줬다. 끝.